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같이 찬양 시작해 볼게요. 먼저 인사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우리 예수님. 안녕하세요, 유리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쁜 내 친구. 안녕, 친구들 안녕. 일산동안교회에 왔어요. 우리 친구들 한 주도 잘 지냈어요. 날씨가 정말 많이 더워졌어. 그치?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건강 챙기는 거 잊지 말아요. 오늘도 우리 씩씩하게 같이 신나게 찬양해 볼게요. 첫 번째 찬양은 우리 사랑의 인사 한번 나눠볼 거야. 예쁘게 사랑의 인사 나눠볼게요. 자, 사랑의 인사, 사랑의 인사, 짝짝꿍, 기쁨의 인사, 짝짝꿍. 오늘 만난 우리들 인사해요, 짝짝꿍. 예수님과 예수님과 짝짝꿍, 선생님과 짝짝꿍, 친구들과 짝짝꿍, 모두 모두 짝짝꿍. 와, 반갑게 인사 잘 나눠봤다, 그치? 자, 이번에는 우리 집에 있는 엄마랑 아빠랑 아니면 또 할머니랑 우리 마주보고 한번 더 찬양해 볼 거예요. 예쁘게 마주 봤어요? 마주보고 한 번 더 사랑의 인사 나눠볼게요. 자, 사랑의 인사, 사랑의 인사, 짝짝꿍, 기쁨의 인사, 짝짝꿍. 오늘 만난 우리들 인사해요, 짝짝꿍. 예수님과 예수님과 짝짝꿍, 선생님과 짝짝꿍, 친구들과 짝짝꿍, 모두 모두 짝짝꿍. 와, 신나게 같이 인사 나누면서 시작하니까 너무너무 기분 좋다. 그치, 친구들아? 자, 이번에는 우리 8월달 새로운 말씀 찬양 한번 해볼 거예요. 지난달 말씀 찬양도 우리 친구들 열심히 매주 연습했지요. 우리 8월 말씀 찬양도 선생님하고 오늘 배워보고 매주 들으면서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 오늘이 가르신 이야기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36편 13절 아멘. 이번에도 어렵지 않다, 그치 친구들아? 한 번 더 해볼 거예요. 한 번 더 하면 더 잘할 수 있겠지? 선생님하고 한 번 더 같이 찬양해 볼게요. 자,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36편 한 번 더 해볼게요. 홍해를 가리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36편 13절 아멘. 어렵지 않지요? 이번 주에도 엄마 아빠랑 열심히 같이 한번 찬양해 보세요. 자, 우리 다음 찬양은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찬양이야. 오랜만에 하는 찬양이다. 그치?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한번 해볼 거예요. 띠용 빠지지? 으아, 준비됐어요? 같이 찬양해 볼게요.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띠용 빠지지? 으아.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띠용 빠지지? 으아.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높이 높이 하늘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역시 진짜 잘해. 선생님이 앉아서 하니까 우리 친구들도 다 앉아서 하고 있지? 선생님 자리에서 일어날 거야. 친구들도 집에서 자리에서 일어나서 선생님하고 같이 신나게 한 번 더 찬양해 볼게요. 자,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띠용 빠지지? 라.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띠용 빠지지? 라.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은 우주 그보다 넓은 크신 사랑. 너무너무 잘했어요. 잘해서 이번에 선물 우리 무지개 탈 거예요. 자, 일어난 친구들 앉지 말고 이제 엄마 아빠도 같이 일어나셔서 우리 친구들하고 슝 하늘 높이 무지개 한번 타볼게요. 자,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 보자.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 보자. 하늘나라는 어디 있을까? 기쁨만 있는 곳 천사들이 노래하는 하늘나라로 슈! 와, 우리 친구들 높이 높이 무지개 탔어요? 아, 얼른 교회에 와서 우리 친구들 무지개 태워주고 싶은데 너무 아쉬워, 그치? 자, 다음에 만나서 선생님 무지개도 슉 타기를 기약하면서 오늘은 한 번 더 엄마 아빠 무지개 타볼게요. 같이 한 번 더 찬양해보자. 자, 이번엔 더 높이 높이 올라가 보는 거예요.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 보자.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 보자. 하늘나라는 어디 있을까? 기쁨만 있는 곳 천사들이 노래하는 하늘나라로 슈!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자, 우리 이제 예쁘게 자리에 앉아서 우리 모임 가운데 찬양해 볼게요. 우리 모임 가운데 우리 찬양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 예배드립니다. 주의 자녀 삼으신 주의 사랑 알게 하신 나의 왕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리. 우리 한 번 더 찬양해 볼게요. 우리 모임 가운데 우리 찬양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 예배드립니다. 주의 자녀 삼으신 주의 사랑을 대하신 나의 왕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친구들 이제 예쁘게 기도손 모으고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찬양해 볼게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136편 13절 말씀입니다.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36편 13절 말씀. 아멘.
안녕하세요. 저는 성지환 전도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고 또 기쁩니다. 우리 영아부 친구 3명의 이름을 부르면서 우리 계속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친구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메롱반 송다을 친구. 다을 친구 잘 지내고 있죠? 두 번째 친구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포도방 이아인 친구. 아인 친구 잘 지내고 있지요? 마지막 세 번째 친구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딸기방 김환 친구. 환 친구 잘 지내고 있지요? 여러분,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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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발, 발. 맞아요. 발자국 소리예요. 이 발자국 소리가 누구의 소리냐면요. 짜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의 발자국 소리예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뚜벅뚜벅 뚜벅 걸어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또 다른 소리가 들려와요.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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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이게 무슨 소리죠? 말, 말, 말 발굽 소리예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의 뒤를요, 말을 탄 애굽 군대가요, 막 쫓아오고 있었어요. 여러분, 잠깐 우리 애굽 군대를 한번 볼까요? 헉, 이것 보세요. 아주 날카로운 창과 칼을 가지고 거기다가 아주 화난 표정을 가지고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을 쫓아오고 있었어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요, 아이 무서워 무서워 정말 무서웠어요. 그래서 이 애굽 군대를 피해서 도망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큰일 났어요. 도망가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 앞에요, 철렁철렁 철렁 찰싹찰싹 파도가 치는 바다가 있는 거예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더 이상 피할 곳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으셨어요. 그리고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지팡이를 바다 위로 내밀어라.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팡이를 바다 위로 내밀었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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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와, 바다가요, 갈라졌어요. 와, 하나님께서 바다를 가르셨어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가르신 바다로 건너서 애굽 군대를 피할 수 있게 되었어요. 애굽 군대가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을 쫓아왔지만 쏴 다시 바다가 되면서 애굽 군대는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를 쫓아올 수 없게 돼요. 하나님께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군대로부터 보호하셨어요. 지켜주셨어요. 구해주셨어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요, 너무너무너무 기뻤어요. 하나님 앞에 감사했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주셨기 때문이에요. 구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지켜주세요. 구해주세요. 보호해주세요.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지키고 보호해주세요. 우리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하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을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 하나님, 저희를 지켜주셔서 보호해 주셔서 감사해요. 전도사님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저희도 지키고 보호해 주십니다. 저희가 무서울 때, 저희가 너무너무 무서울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우리 모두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잊지 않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